네, 잘 연습하고 오셨나요? 자, 이번에는 저희 이제 주문을 계속할 거예요. 네, 그래서 언제, 어디서, 어떤 상황에서든 당당하게 주문하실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커피 한 잔 주세요. 기억나세요? 주세요. 请给我 커피 한 잔. 一杯咖啡. 좋습니다. 커피 한 잔 주세요. 요거를 이번엔 사이다 한 잔 주세요 로 바꿔볼 거예요. 저희 사이다는 雪碧였습니다. 자, 그럼 사이다 한 잔 주세요. 어떻게 할까요? 너무 잘하셨어요. 예. 请给我一杯雪碧. 좋습니다. 请给我一杯雪碧. 자, 그러면 콜라 한 잔 주세요. 어떻게 할까요? 오, 네. 콜라는 可乐였죠. 请给我一杯可乐。请给我一杯可乐。请给我一杯可乐。
이후 내용이 궁금하다면 말하자닷컴으로 오세요.